미얀마에서는 음악 봉사 활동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특히 두 나라의 음악가들이 함께하는 c&m 착한 콘서트가 열려 미얀마의 음악 사랑을 꽃피웠습니다. 계속해서 김대영 기자가 전합니다.
미얀마 양곤에 있는 Gitameit Music Center입니다. 학교에 음악 과목이 없는 미얀마에서는 사실상 유일한 음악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현재 칠십여 명의 수강생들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배우고 있지만 실력 있는 강사들의 숫자는 부족하기만 합니다. 이곳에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국내의 한 비영리 음악재단이 음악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타메이트 학생들은 열정이 있어요. 대단한. 정말 열정이 있어서 그 마음들을 표현을 하기를 되게 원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고 있어요.
교육에는 대학 교수 출신의 음악가들이 직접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악가들은 학교에서 제자들을 지도하듯 세심하게 현지 학생들을 가르치는 한편 강사들에게도 교육 방법을 전수하는 등 미얀마 음악의 미래를 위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한편 미얀마 현지에서는 양국의 음악가들이 함께하는 c&m 착한 콘서트가 열려 이번 활동에 그 의미를 더해줬습니다. 콘서트에서는 재즈와 클래식을 중심으로 귀에 익은 팝송과 두 나라의 전통 노래가 함께 선보였습니다. 특히 음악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통해 한국과 미얀마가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Choir sing really great, and the and the professor and the group sing very well. Our just try our best. <laughs> I hope everybody enjoyed it. Thank you so much for.
칠박 팔일 동안 미얀마에서 펼쳐진 이번 활동은 오는 설 연휴 c&m 특집 다큐멘터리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c&m 뉴스 김대영입니다.